계단, 그때 당시 청년에 보내는 기별, 이걸 읽으니까 참 너무 좋아서, 예, 어느 날은 밤에 거의 잠도 거의 안 잘 정도로 그냥 너무 좋아서 이 책을 깊이 읽으니까 야, 참 좋기는 좋구나, 그렇게 이제 뒤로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실은 이제 성경의 말씀도 이게 좋은 말씀이 많이 있지만은, 예, 성경 말씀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와서 이해되기보다는 조금 어려움을 느끼는데, 그 엘렌 지 화이트 선지자의 글은 읽으면 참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말해준 것 같고, 예, 아주 유치원을 가리키는 식으로 이렇게 이 우리의 신앙의 아주 기초 같은 거를 그것을 말해준 것 같아서 참, 예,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은 저 역시도 참 이 말씀 읽으면 참 감동이 많이 되더라고요. 오늘 이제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은, 여기 방금 시편 백오 편 일 절 이 절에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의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을 말할지어다. 이제 요 말씀을 제가 여기 지금, 에, 본문으로 말씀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 말씀을 보니까 얼른 이 말씀도 기억나더라고요. 실물교훈에 있는 말씀이 기억나더라고요. 여기다 적었습니다. 실물교훈 삼백삼십팔 페이지에 우리의 경험 가운데 귀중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을 했을 겁니다. 예, 신앙을 하지 않는 사람의 경험과 신앙한 사람의 경험은 아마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앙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경험하면 그냥 경험으로 끝나지만은, 신앙을 한 사람들은 경험한 것을 기억하게 되고 또 그 귀중한 사건들을 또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할 만한 그런 기회를 많이 갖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이트 선지자가 말하기를 우리의 경험 가운데 있는 귀중한 사건에 대하여 이야기해야 할 필요가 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냥 그 경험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선지자는 말하기를 그런 경험에 대하여 귀중한 사건이 있으면 꼭 이야기를 하라. 이야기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또 실물교훈 이백구십구 페이지부터 삼백 페이지 있는 말씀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위하여 베푸신 기이하신 역사에 대하여 되풀이해서 이야기를 함으로써 주님 안에서 갖는 기쁨과 우리의 유용성은 더욱 커질 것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한 놀라운 그 사건들, 귀한 역사를 자꾸 되풀이해서 이야기하라. 예, 한 번 하고 끝나지 말고 자꾸 이야기하라. 우리 사람은 이 기억력이 오래가지 않아서 어쩔 때는 참 감사할 때도 있어요. 예, 우리가 좋은 일들은 오랫동안 기억하면 좋지만은 나쁜 일들은 그냥 잊어버려야 됩니다. 나쁜 일 계속 우리 머리 가운데 기억을 하게 되면은 그 나쁜 것 때문에 우선 내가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쁜 거 잊어버리고 좋은 것은 자꾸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가 흔히 기억을 해야 되지만은 또 잃어버린 것이 늘 자꾸 있어요. 아마 여러분도 그럴 겁니다. 여러분도 에, 여러분 스스로가 했던 말이나 예를 들어서 에, 교회에서 설교를 한다든가 누구한테 무슨 말을 했다든가 하는 것을 얼마를 지나면은 아마 다 잃어버릴 것입니다. 다 잃어버리고 한 뭐 일 년 정도 지나면 내가 그런 말을 했던가? 이제 제가 늘 느끼는 것은 뭐냐면은 저기 옛날에 우리가 이 장로에서나 이 사랑에서 이렇게 관광을 갔거나 또 어디 가서 이제, 이제 비디오를 찍어놓은 건 이제 늘 있는데, 제가 이렇게 어느 때 시간이 있으면 한 번씩 봅니다. 그러면 야, 저런 일도 있었네? 아, 저럴 수도 있었구나 하고, 만일 그때 찍어놓지 않았으면 전혀 생각도 안 나고 그 잃어버릴 그런 일이었는데, 아, 내가 저런 일도 있었을까? 예, 이걸 볼 때, 예, 우리는 늘 자꾸, 예, 어떤 일을 자꾸 잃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푼 귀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자꾸 되풀이해서 이야기를 하라. 예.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유익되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모든 일들이 참 우리의 뜻과 마음대로 잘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어떤 일이 나로 하여금 큰 실망을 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예, 항상 좋은 일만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일들만 된다 하면 얼마나 좋을 것 같지만 늘 그렇지 않고 우리는 인생을 살다가 큰 실망을 하게 되고 이런 일은 내게 없어야 할 것이라는 그런 일들이 늘 많이 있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제가 예, 올해 그 석교 이 천평된 논에다가 대파를 심었는데 예, 퇴비도, 아, 퇴비만 하고 비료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너무 초통에 걸고 잘 되면은 뒤로 너무 우거져 가지고 쓰러지면은 오히려 안 좋은 것보다 못한다는 그런, 그런 말을 듣고서 퇴비만 하고 비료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리핀을 갔다 왔는데 용인 엄마가 거기다가 뭐냐, 그 뭡니까, 그 잎제 뭐이죠 그거, 그 리도밀 잎제를 뿌렸다 하면서 아, 대파가 너무 잘 됐다. 근데 내가 보니까 진짜 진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야, 이 퇴비만 하고 비료도 안 했는데 내가 다 놔두고 그냥 필리핀을 갔다 왔는데, 아, 용인 엄마가 좀 수고해서 리도밀 뿌려서 이렇게 쫙 좋다 이래서 야, 참 좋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그랬습니다. 근데 그렇게 잘 자라던 호파가 제 그때 당시 그러니까 한 유월 이제 말, 이제 칠월 초쯤 되었습니다. 뭐 허리가 찼어요. 허리가. 예, 비료도 안 했는데, 예, 정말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근데 얼마 좀 있다가 거의 한 달 정도 있다가 이것이 호파가 조금 무슨 이 뭡니까 하나끔 쓰러지더니 더 있다가 보니까 야, 이게 대실망이 왔습니다. 뭐 호파가 너무 커가지고 막 그냥 호파가 이 잔대기처럼 꼬불꼬불하고 완전 라면처럼 오글거려가지고 싹 쓰러졌는데, 이제 그 호파가 종자가 두 가지, 두 가지 섞어져 가지고 다 쓰러졌는데, 이거 쓰러지니까 이거 베일 수도 없고, 어? 약도 할 수 없고 그냥 가만 놔둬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한 달쯤 있다가 구월 초나 가봤더니 야, 이거 정말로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일이 <laughs> 벌어졌습니다. 절반 이상이 싹 없어져 버렸어요. 한, 한때는 좋아서 너무 좋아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더니 싹 쓰러져 가지고 싹 없어지, 절반이 싹 없어지니까 이제 완전히 얼마 전에 희망이, 기쁨이 완전히 대실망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농사 짓고 하는 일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잘 되면 얼마나 좋은데, 우리는 간혹 가다가 생각지도 못한 농사가 그냥 이 폐농, 진짜 내가 원하지 않았던 대로 잘, 잘 못 될 때가 나오면 얼마나 실망을 합니까? 그래서 저도 역시 그걸 보고서 대실망을 했습니다. 근데 실망만 계속하고 있으면은 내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실망만 계속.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을 바꿔봤습니다. 어떻게 생각을 바꿨느냐?
몇 년 전에 이제 완전히 이제 생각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제가 팔기에서 고구마를 우리 동네 뒷산에다가, 예, 이제, 저, 저, 저 뒤에 있는 그 밭에다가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한 삼백 평 정도나 심었습니다. 그래, 이 고구마는 멧돼지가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멧돼지 단속을 못하면은 농사 해봐야 그냥 하루아침에 다 먹어버리니까 이제 그, 그 울타리를 다 이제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철망을 딱 쳐가지고 못 들어오게. 제가 그 밭은 고구마를 심어서 팔기 위해서 철망을 쳤습니다. 원래 목적이. 거기다가 고구마를 심어서 잘 크는데, 아, 어느 날 또 큰 실망을 또 당하게 되었습니다. 아, 멧돼지가 그 철망을 타고 들어와가지고 고구마를 한, 한 오십 평 이상, 한 백 평 가까이 싹 업어버렸어요. 아, 이걸 볼 때 진짜 참말로 신경질도 날 정도였고, 이거 왜? 그런 또 이상한 것은 우리 밭은 철망을 쳐놨는데 어떻게 멧돼지가 그리 기어 들어오고 그 밑에 가은내는 철망도 안 쳐놨는데 하나도 안 건들고, 예? 이 멧돼지가 기왕 어, 먹으려면 철망 안 친 그놈 먹지 왜 철망 친 우리 걸 먹었을까? 진짜로 참 하나님 앞에 좀 이렇게 이 원망도 스럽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지만은 짐승들은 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짐승은 하나님 말씀 다 순종을 해요. 그런데 이 짐승은 왜 우리 이 고구마 밭을 다 이렇게 헙도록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놔두었을까? 진짜 큰 참 보통 이 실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는데, 그러는데 야생동물 피해 보상금이 나왔어요. 다행히도. 예. 야생동물 피해 보상금이 나왔는데 그것이 그놈을 다 캐서 작업해서 택배로 보낸 것보다 돈이 더, 나, 더 나왔습니다. 야, 그러니까 지나고 나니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더라면 멧돼지가 더 많이 들어와서 싹 다 먹어버렸으면 돈이 더 많이 나왔을 건데. 예. 그때 당시는 참 실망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은 예, 내 생각대로 안 될 때는 실망을 했다가 또 어쩔 때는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럴 때 얼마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귀한, 이 귀한 사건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귀한 경험들은 자꾸 되풀이해서 말을 할 때, 예? 내가 하나님께, 아, 하나님 과거에 참 이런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걸 생각하시기 때문에 선지자가 말하기를 자꾸 되풀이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 이야기할 때 우리는 안 잊어버립니다. 내가 말할 때 잊어버리잖아요. 그런데 한번 있었던 어떤 사건을 그냥 그대로 지나면 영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그걸 기록하고 또 하나님 은혜에서 감사하게 되고, 이런 걸 생각해 볼 때, 아, 우리 대파가 올해 절반 이상 없어졌어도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런 일을 해주셨기 때문에 올해도 뭐 어떤 일이 있겠지, 이렇게만 생각하고 사니까 대실망이 조금 대실망이 잦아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의 경험 가운데 이런 귀한 사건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든지 과거의 사건들을 자꾸 되풀이해서 이야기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그 감사를 잊지 말고, 또 그렇게 함으로 실망치 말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사실들을 다른 사람에게 증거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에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예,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그냥 그걸 다 먹어, 먹어버리고 망, 망쳤을 때는 얼마나 대실망을 하지만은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은 다르다. 우리는 대실망을 하고서는 하나님께는 어떤 좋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보다 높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번 경험을 또 이렇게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가 이 절임 배추를 하기 위해서 한 천 평의 배추를 심었습니다. 근데 아주 그 배추가 잘 커가지고 이렇게 그, 예, 심은 지 한 거의 한 달 정도 됐을 때 아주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배추가 아주 이쁘게 잘 컸습니다. 배추를 심어놓고 한, 한, 한 달 정도 되면 진짜 예뻐요, 배추가. 근데 사람이 예쁘게 다 배추가 예쁘겠습니까만 하여튼 간에 진짜 예쁘게 보여요. 근데 그때 에, 아마 여러분 이해하실, 저, 기억하실려나 모르겠습니다. 십삼 호 태풍 이름이 뭔지 아세요 혹시? 우리 박동준 장로님 젊으시니까 혹시 기억하실까요? 십삼 호 태풍? 잘 몰라요? 링링. 기억나십니까? 링링. 그 십삼 호 태풍 링링이 온다 하는 그 예, 예보를 듣게 되자 큰일 났습니다. 왜냐면은 이때 마치 중요한데 이때 바람이 불어불면은 쫙 떨어져 버리고 그때 떨어져 버리면 이미 기회가 늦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야, 정말 이거 위기, 참 대단한 위험한 기회인데 위기가 왔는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태풍이 오지 말든지 다른 데로 가든지 아니면은 그냥 우리 배추를 하나님께서 잘 보여주십시오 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렇지 않는 사람은 기도할 일이 없지만 우리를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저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뭘 하든지 간에 이런 일을 당해도 기도해야 되고 저런 일을 당해도 기도해야 되고 항상 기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과 다른 점이 기도하는 게 좀 다른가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지하는 건 하나님 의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태풍이 오지 말든지 오더라도 다른 데로 가든지 아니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사모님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그 기도를 응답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몰라요. 정금자 집사님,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하셨을까요? 모르죠. 예? 응답했다고? 그럼 응답했으면 태풍이 확 지나갔겠습니까? 안 왔겠습니까? 태풍 오기는 왔어요. 예. 아, 피해가 없이 지나갔다? 아, 피해가 없이 지나갔으면 참 좋죠. 아, 그런데 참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시험 가운데도 한 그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안 보여줬을까? 왜 하나님이 안 도와줬을까? 그때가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습니까? 다행히 도와주면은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또 좋고. 그런데 우리가 흔히 기도하면은 꼭 그 기도를 응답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것 같은 때가 더 많은 때가 우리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근데 드디어 태풍이 이제 왔습니다. 아, 아니, 아니라 정말로 큰 바람이 불었습니다. 아, 닝닝인데 윙윙 하고 불어왔습니다. 태풍 이름이 닝닝인데 윙윙 불어하면서 쫙 불었어요. 막 그냥 가슴이 막 그냥 떨렸습니다. 아, 차라리 내가 그냥 어디로 뭐당 문제인데 그 심어놓은 배추가 그냥 막 가보니까 막 일하고 있어요. 아, 그냥 내 몸이 떠날 것 같아서. 근데 그 태풍이 지나간 그 다음날 가봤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신현 집사님. <laughs> 예. 결과적으로 그 다음, 그 다음 한 며칠 지나니까 한 팔십 퍼센트가 싹 불어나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읍에 갔다 오다 보니까 저 고야리 그쪽은 큰 배추가 그렇게는 안 떨어져 나갔어. 또 왜 우리 배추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나갔을까? 그때 또 하나님 원망했다. 하나님, 왜 기도 응답하지 않으셨습니까?
왜 다른 배추는 괜찮은데 우리가 많이 떠났습니까? 진짜 속이 상해서 내가 용인님마 보고 하나님의 섭리겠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용인님은 항상 하는 말, 잘 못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다. 응? <laughs> 하나님의 섭리겠지 그랬더니 안 된 것도 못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요? 응. 자, 하나님의 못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일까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못 당할 일 당하는 것, 내가 농사지어서 잘 못 되는 것, 그런 것도 하나님의 섭리일까요? 아멘이라고, 목사님 아멘이라고. 아이, 참말로 목사님 농사 안 지니까 아멘이라고 하시죠? 이거 농사 진 사람은 아무도 아멘이란 말 안 하네. 아, 진짜 참말로 눈물 났습니다. 눈물. 왜냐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절임 배추를 하는데 해마다 하는데 팔십 퍼센트가 떨어져 나갔으니 이제 이 손님들이 계속 고정 손님들이 또 주문해 올 것인데 이거 어떻게 할까? 배추가 없어진 건 문제가 아니고 이제 이 손님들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사람들 어떻게 해줄 것인가, 이게 거의 더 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모종을 조금 더 이게 여유 있게 한 사천 개 정도를 이렇게 좀 늦게 놓은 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놈 사천 개 갖다 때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걸 때려서 키운 거의 문제가 아니라 큰 놈은 크고 적은 놈은 적고 이거, 이거 이제 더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배추를 작업할 때 차가 들어가서 각단씩 해나갈 거인데 어떤 놈은 크고 그 옆에다 심기는 그 놈은 작고, 그럼 그래서 저리 던져야 되고 이제 가지나도 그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일단 그 사천 개를 우리 집에 있는 걸 심고 시장에 읍장에 가서 또 단 사다 심고 또 사람 데려다가 이제 심고, 그래서 헛돈이 얼마가 들어갔냐면은 오십육만 원이 헛돈이 들어갔습니다. 태풍이 그냥 지나갔더라면은 이런 헛돈이 안 들고 얼마나 좋을 건데, 참 그것도 보통 참 생각하실 문제가 아닙니다. 돈 들어간 문제가 아니고 그 사이다 사이다 심어놨으니 이거 지금 보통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곡식이 같이 된 것이 아니고 예, 따로따로 되기 때문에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께서 그 해에 늦게까지 늦더위가 와가지고 늦게 심은 것이 잘 커가지고 먼저 큰 것은 늙어버렸고 늦게 큰 것이 잘 좋게 됐어요. 만일 그거 안 떨어져 나갔더라면은 전부 다 늙을 뻔했어요. 예. 배추가 늙어버리면은, 절임 배추 늙어버리면 보통 이거 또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늙어버리면 배추 맛이 없습니다. 김치 맛이 없어요. 근데 늙은 놈, 먼저 안 떨어져 나간 놈은 늙어버렸고 뒤로 심은 놈은 예, 아주 적당하게 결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돈이 얼마가 들어가냐, 오십육만 원이 헛돈이 들어, 그 완전히 낭비된 돈입니다. 낭비된 돈. 근데 어느 날 통장에 십삼 호 태풍 명목으로 돈이 이백오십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십삼 호 태풍 그래가지고 군에서 이백오십만 원, 또 호남 앞에서 태풍 피해로 삼십만 원, 그래서 이백팔십만 원이 저에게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또 이제 그 해 태풍 때문에 배추가 우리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것도 좀 못 쓰기 때문에 배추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예, 절임배추 값을 한 박스당 삼만 원이었었는데 삼천 원을 더 올렸습니다. 그래서 한 천 박스 잡고 삼백만 원이 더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백팔십만 원이 더 들어왔는데 오십육만 원 빼니까 오백이십사만 원이 더 들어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멘이란 말이 이제는 나와요. 예. 그 전에 그대로 했었더라면은 오백이십사만 원은 나에게 생각할 수 없는 돈, 들어올 수 없는 돈입니다. 근데 오백이십사만 원이 태풍 닝닝 십삼 호 때문에 그때는 대실망했지만은 목사님의 아멘이란 말이 진짜 아멘입니다. 그때는 참 앞이 캄캄하고 하나님의 섭리일까? 잘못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일까? 오백이십사만 원은 그냥 더 들어온 돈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저는 이런 일들, 이런 일들을 생각할 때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거 아니야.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그러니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잘못하면 우리가 원망하기 쉽고, 예, 예, 우리의 삶에서 안 된 것만 생각하면은 참 실망과 원망하기 쉽지만은, 그러나 그런 중이라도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통해서 나에게 더 좋은 것을, 더 귀한 일을, 이 사건을 준다는 걸 생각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예, 살면서 그런 경험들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우리 머리에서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늘 되풀이해서 이야기할 때, 정경욱 장로님 그 이야기 처음 듣는 것 같아요? 두 번 들은 것 같아요? 처음 듣는 것 같죠? 네. 제가 이 말을 언젠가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 잊어버렸죠. 내가 만약 여기다 기록 안 했으면 저도 한지만지 몰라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준 이 귀한 사건들을 자꾸 말하고 말해서 우리 머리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와줬다는 사실들, 나와 함께했다는 사실들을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걸 잊지 말 때 하나님께 대한 감사할 조건이 생긴 것이고, 또 그런 잃어버리면 그냥 그때그때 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다는 사실을 감사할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는 이 놀라운 귀한 사건들을 기록하고 이야기하고 해서 우리의 머리에서도 잊어버리지 말고 또 다른 이에게 자꾸 이야기해주고 말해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어떤 이런 귀한 일을 베풀었는지 그런 증인으로서 우리가 이런 삶을 산다면 우리가 행복할까 생각해 봅니다. 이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는 우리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 변함이 없으신 분, 우리를 끝까지 우리 생명 다하는 날까지 우리 편에서 나를 위해서 항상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찬미가 백십오 장 찬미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지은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 삼아 주셔서 죄 용서하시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측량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이 세상 영화 시들 때 주 믿지 않던 모든 사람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측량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저 바닷물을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로 하나님 사랑 기록해도 다 묘사할 수 없겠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그 어찌 다 쓸까. 저 깊은 하늘이라도 감당치 못하리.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측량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우리가 세상 살면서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받고 살지만은 늘 우리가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늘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항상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와 함께 했다는 사실들을 지나오나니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으로도 이 세상 살면서 많은 실망과 또 어려움을 당할 때 늘 하나님을 원망하기 쉽고 또 낙담되기 쉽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신다는 사실들을 전의 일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실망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인지리교회 믿음의 백성들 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그런 귀한 사건들이 매일매일 생활에서 우리가 경험하도록 도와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